네, 고맙습니다.
저 20분 하면 되나요? 딱 <laughs> 23분.
네, 지금부터 20분 네, 해주세요.
네, 꼭 가르쳐 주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 공저자, 제1저자 지금 우리 여기 소개되고 있죠? 제 PPT 보이실 거예요. 사진은 그냥 그렇다 치고요. <laughs> 자, 협찬받는 글은 따로 있다. 이런 주제로 오늘, 네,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뭐라도 하나 20분이지만 꿀팁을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책에 있는 내용 중에 이 부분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질문을 저희가 받았어요. 네, 질문을 저희가 받았는데 이 책을 어떻게 쓰게 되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런 내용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파트 1 구성 살펴보기. 아직 책 못 읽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바쁘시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려고 네, 하고 합니다. 세 번째로 제가 좀 협찬을 이제 많이 받고 있어요. 연예인은 아니지만 저는 제가 만족할 만큼의 협찬을 지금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찬받는 블로그 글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도 블로그를 이런 식으로 좀 앞으로 꾸준히 써보신다면 저처럼 또 이렇게 원하는 것을 협찬받는 확률이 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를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소개를 좀 가져왔습니다. 일상의 디지털을 입히자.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일자목으로 인한 좀 이렇게 <laughs> 네, 좀 몸에 어떤 그런 질병 이런 것도 좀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질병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이렇게 하면 낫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시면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저는 디지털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이제 어느덧 5년 차가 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디지털 평생교육원이라는 곳에서 네, 이렇게 대표 원장 강사로서 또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랑 좀 일을 한 지 이제 또 2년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도 디지털 배움터에서도 또 이렇게 소속 강사로도 일을 했습니다. 그 밖에 제가 이렇게 다시 나오게 된 게 일자리 재단에서 이런 온라인 마케팅 교육을 통해서 다시 사회에 저는 나오게 됐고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한 10년이 넘어가는데요. 제가 첫 사회생활은 삼성 SDS에서 개발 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생명과학, 원래는 우리나라의 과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과학자가 되고 싶었는데 진로를 선회를 해서 컴퓨터에 포맷도 못하던 사람이 자바랑 오라클 이런 개발 언어를 통해서 오라클이라는 또 이런 네, 툴을 통해서 개발 업무를 또 진행을 했었고요. 그 밖에도 저는 영어 과외, 학원 이런 경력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디지털 말고도 좀 다양한 부분에서 도움을 좀 제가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 책을 어떻게 쓰게 되었냐요? 라는 질문에 저희가 이렇게 네 가지 사진을 가져왔어요. 이 모든 것은요, 제가 이렇게 인스타나 블로그를 통해서 기록을 남겼기 때문에 이거를 다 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SNS는 저에게는 이렇게 좀 일기장 같은 역할도 합니다. 최옥주 선생님이 2019년도에 이렇게 그 독서 모임을 통해서 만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향미 작가님 여름에도 그렇고 저를 찾아오게 되면서 제가 좀 맛이 낯을 가리다 보니까 우리 작가님이 먼저 다가오셨어요. 다가오시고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너무 또 아름다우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를 손을 내밀어 주셔서 지금까지도 인연이 됐고요. 그리고 우리 김혜경 작가님 경기 제가 디지털 배움터 할 때 또 만나게 됐는데 그때의 인연들로 지금까지 이렇게 책을 쓰자라는 손을 내밀었을 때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뭐 어떻게 <laughs> 책을 쓰게 됐는지는 이런 인연들 속에서 그리고 그분들이 우리가 서로 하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하루 이틀을 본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우리들이 또 이렇게 보게 되면서 그런 부분에서 또 인연이 되고 이렇게 해서 만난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SNS라는 장점을 이용해서 계속 좋은 인연을 저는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파트 1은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나의 디지털 닉네임을 만들자. 두 번째, 디지털 지구로 이전하는 필살기. 세 번째, 유튜브 블로그 지금이라도 시작하자. 저는 이거를 정말 제일 강조를 해요. 그래서 아직 시작을 안 하셨다면 저희 책을 천천히 보시면서 제가 또 영상으로도 담아놨으니까요. 좀 보시면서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요즘 막 메타버스, NFT, 또 블록체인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친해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서 메타버스 세상에서 살아가기라는 4장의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디지털 닉네임을 만들자. 디지털 셰프라는 이름도요. 결국에는 제가 끊임없이 디지털 상에 만들어낸 컨텐츠를 보고 제 주변의 지인들이 정해준 이름이에요. 백세 커리어 연구소라는 정말 촌스러운 이름으로 제가 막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안타까워하셨어요. 주변에서. <laughs> 이름이 너무 촌스럽다. 어떻게 좀 해봐라. 하지만 저는 뭐 아이디어가 안 났을 때는 꿋꿋하게 그 촌스러운 이름으로 제 유튜브 영상들의 처음을 계속 올렸었던 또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찾아보면은 진짜 백세 커리어 연구소 이혜정 소장 하면서 활동을 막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제 주변에 지인이 요리를 또 제가 또 좋아하고 또 디지털로 하니까 디지털로 요리하는 사람, 디지털 셰프라는 닉네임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 이름을 가지고 좀 더 저는 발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잘 짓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셀프 디지털 마케팅이라 그래서요. 저는 제가 저를 알려요. 누군가가 나를 알려주면 감사하겠지만 안 알려준다고 해서 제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끊임없이 제가 저를 알리는 일을 합니다. 진짜 이렇게 눈 뜨고 일어나면요. 유튜브 뭐 구독자 막 몇만 명 돼 있을 것 같다라는 꿈도 꾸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꿈은 이루어지지는 않았는데 언젠가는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끊임없이 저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지구로 이전하자, 디지털 전환 후 탑승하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책을 좀 꺼내놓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단순히 정보의 격차를 넘어서 부의 격차, 이 지금 앞으로도 많이 경제가 더 어려워질 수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직업을 또 디지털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그런 사용 이런 실태조사나 이런 어떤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책으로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잠시만요. 지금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지금 시간이 왠지 부족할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기는 하네요. 그냥 한번 훑어보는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2장부터는요. 아날로그 세대, 우리 아날로그 세대들 많죠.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경계 세대인데요. 아날로그는 우리가 뭐 불편, 나는 그냥 이런 게 쓰는 게 좋아. 나 디지털하고 거리가 멀어. 이런 생각 자체를 이제는 버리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멀어가 아니라요. 어떻게 하면 가까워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을 이해할까는 내가 이거를 직접 경험을 통해서 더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날로그 세대일수록 지혜가 풍부하시죠. 그 지혜를 제발 저는 유튜브에라도 남겨달라고 네, 항상 부탁을 드려요. 이야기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줌을 켜놓고 그냥 기록 눌러서 자신의 옛날 이야기 하듯이 계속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유튜브에 그냥 올리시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방법적인 측면이 제 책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밖에 영상 편집을 조금 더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블로랑 키네마스터 사용 방법을 이렇게 적어서 올려놨습니다. 이 지면에 담기가 너무 부족해서요. 여기 QR코드 같은 거를 이용해서 제가 영상으로 제 유튜브를 통해서 반복 청취할 수 있게끔 만들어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카드뉴스 썸네일은 너무 중요해요. 이런 첫 페이지를 우리가 썸네일이라고 하는데요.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냥 사람들이 구독을 하거나 그거를 조회를 하는데 썸네일을 안 만드시면은 그냥 지나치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겉표지, 우리 나갈 때 화장하듯이 겉표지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다뤘고요. 그거를 정말 쉽게 만드는 방법, 이런 글씨팡팡이라든지 글그램이라든지 이런 앱을 통해서 쉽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했습니다. 저는 글그램을 통해서는 이렇게 제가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메시지들을 담는 그런 앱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썸네일을 하루에도 몇십 개씩 만들어서 저는 글을 작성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정말 오래 안 걸려요. 세 번째는 유튜브 블로그 하는 방법, 주의 방법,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다 상세하게 담아놨어요. 그리고 글이 조금 침침하다 하시는 분은 영상으로 보시라고 이렇게 카메라만 갖다 대면 QR 링크 나오죠. 그 링크를 가지고 영상으로 반복 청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조금 이따가 이야기 드릴 요 블로그 글에 대해서도 작성이 돼 있으니까 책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가상세계 해가지고요. 메타버스가 지금까지 막 엄청 두꺼운 책으로도 소개가 되는데 그 부분에 어떤 히스토리가 되는 것을 찾아가지고 쉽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챕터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런 NFT나 메타버스에 대해서 조금 깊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요. 쭉쭉 이제 제 책이, 여기 책이 다 나와 있는 거니까요. 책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페토는 저희 그 최옥주 저자님도 좀 다른 부분이기도 하고요. 게더타운이나 잽이라는 요즘 강의가 많이 진행이 되는데 요런 가상 공간에서의 어떤 줌 말고도 이렇게 가상 공간을 내가 만들고 그 안에서 아바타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강의도 할 수 있고 서로 뭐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요즘 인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교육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NFT에 대한 어떤 히스토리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책으로 좀 한번 둘러봤는데 이제 남은 시간은 뭐 여기에서 이거를 설명을 다 해드리기에는 그렇고요. 대신에 방법 중요한 것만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협찬받는 블로그 글의 구성. 저는 제가 그냥 스케줄상 한 일주일에 한두 개, 두세 개, 뭐 많으면 두세 개 정도의 맛집, 저는 주로 맛집 킬러예요. 맛집 킬러인데 그거를 위해서 제가 요리 컨텐츠를 꾸준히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블로그는 하나의 주제로 하면 인플루언서가 되는 속도가 더 빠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이런 SNS 통해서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협찬받는 블로그 글의 구성은요. 커버 이미지 제가 이야기 드렸죠. 썸네일, 블로그는 정사각형으로 만드세요. 두 번째, GIF 이미지를 하나 내지 두 개 또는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배치를 해주면 좋고요. 잘 찍은 사진 한 15장 이상, 동영상은 요즘 한두 개 정도 짧아도 괜찮으니까요. 꼭 배치를 해주면은 블로그 글, 협찬받는 블로그 글이 됩니다. 적절한 길이에 맛깔나는 설명은 꼭 필요한 거예요. 너무 내용이 없어도 네, 안 됩니다. 이거를 뭐 굳이 글자 수로 하자면은 정말 좀 뭐 천자 뭐 <laughs> 이런 얘기, 네, 요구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거 디테일하게 글자 수 재지는 않아요. 이런 협찬 받을 때 대신에 정말 조금 막 메뉴판도 설명 잘 해주시고 위치도 설명 잘 해주시고 그 고객 지향으로 읽는 사람의 정보를 충족시킬 수 있게끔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정보를 찾으려고 SNS나 인터넷을 하는 경우가 많죠. 정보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그런 정도의 자세한 내용이면 됩니다. 제가 지금 제 글 중에 오늘 작성한 글이에요. 이제 오늘 작성한 글인데요. 항상 제목에는요, 여러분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는 제목에 넣으셔야 돼요. 제목에 안산 상록구, 안산 맛집, 안산 고기 맛집, 상록구 맛집, 한대영 맛집 모든 조합들을 했을 때 검색이 걸리게끔 네, 제목에 꼭 요 밑에 해시태그보다도 더 중요한 검색에서 제일 중요한 영역이에요. 이베리코 세트, 이베리코 맛집, 네, 모든 거에 좀 걸릴 수 있게끔 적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메인 키워드인 고기에 진심인 사람들, 고진사라는 가게 이름도 넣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 보면은 위치, 이 위치는 요즘 네이버 플레이스라 그래서 거의 등록이 안 돼 있는 업체가 없어요. 이 등록이 안 돼 있는 업체는 컨설팅 받으셔야 돼요. 등록해야 돼요. 네, 어린이집도 마찬가지고 위치 등록하면은 거의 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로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치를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썸네일 제가 정사각으로 했죠. 썸네일은 딱 봤을 때 무언가 메시지가 확 와야 돼요. 그렇게 썸네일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용을 넣어주시면서 중간중간 네, 스티커도 이 무료 스티커도 있고요. 유료 스티커도 저도 산 게 있어요. 무료 스티커도 이용해 보시면서 글을 써주시는데요. 저는 가운데 정렬을 했어요. 가운데 정렬을 하시다 보면요. 가운데 정렬을 하시다 보면 글이 이렇게 모바일로 보잖아요. 우리가 핸드폰으로 보면 글이 화면이 좁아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가운데 정렬을 하실 때는 이렇게 글자 수를 한 10자에서 15자, 뭐 아니면 15자 넘어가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한 10자 정도나 그 정도 이내로 글을 가운데다가 쓰시면 되고, 그냥 아니면은 옆에 정렬로, 네, 그냥 옆에 정렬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항상 올릴 때 이런 허락되지 않은 얼굴이나 개인정보, 차 번호판, 모자이크 처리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협찬을 받는 글을 쓰다 보면 남들의 얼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고객들 얼굴들을 가려주시는 그런 센스. 그리고 자세한 설명, 영업시간, 저는 맛집이기 때문에 홈페이지 영업시간, 찾아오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읽는 사람을 생각을 해서 이런 게 궁금할 거야. 아, 이런 거가 궁금할 것 같아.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저는 취재를 해와요. 사진도 찍고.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요. 요거는 사진에 요렇게 제 블로그,
어.
이거 뭐라 그러지? 서명이라 그래요. 블로그 서명인데 사진을 함부로 남들이 캡처해 가거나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내 서명을, 이런 거는 다 블로그 글쓰기 내에서 가능한 거예요. 제 책에 이 맛깔나는 글쓰기를 영상으로 만든 것도 다 QR 링크를 제공을 했으니까요. 꼭 한번 시간 되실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격 정보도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밑으로 이제 쭉쭉 내릴게요.
야, 상당 90일부터 하고
사진을 많이 넣는 이유는 검색에 많이 잡히라고 많이 넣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요게 이제 GIF예요. 플레이하지 않고도 막 움직이죠. 플레이하지 않고도 막 움직이는 게 GIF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GIF 이미지를 한두 개 넣어주는 거를 요즘 체험단에서는 네, 꼭 필수 요소로 잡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귀찮아서 플레이를 안 하고 글을 보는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무언가 내 시선을 사로잡고 맛깔나는 그 부분이 반복돼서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좀 네, 동영상을 한두 개 넣으란 얘기예요. 이거는요, 모두 다 검색에 걸리기 때문이에요. 검색. 우리가 검색이 상위 노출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시잖아요. 상위 노출의 비밀에 꼭 그렇게 어려운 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진 많이 넣어주시면 여기에서 체류 시간이라 그러죠. 스크롤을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잖아요. 체류 시간이 길수록 네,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게 다 수익하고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글을 길게 써주시고 영상을 또 쉽게 만드는 방법.
저는요, 예, 영상을, <laughs> 요거는 이제 제 글 공유 이따가 링크 해드릴게요. 봐보세요. 영상을 쉽게 만드는 방법, 비트싱크라는 앱을 이용을 했어요. 비트싱크. 그래서 비트싱크라는 앱은 한번 깔아서 정말 쉽거든요. 사진 뭐 10장이면 10장 골라서 영상이면 영상 한 대신에 쇼트, 짧은 거예요. 20초 이내의 영상이라든지 10장 이내의 사진. 그래서 저는 43분이 어느덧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협찬받는 글은 반드시 맨 위나 아래에 서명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협찬 문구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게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후딱 지나갔는데요. 이게 협찬받는 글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몇 번만 연습하면 여러분들도 뭐 거의 뭐 한 달에 뭐 진짜 돈 50만 원 돈은 협찬을 받으면서 네, 사실 수가 있는, 이제 많으면 뭐 100만 원도 넘어가겠죠. 그런 삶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블로그나 유튜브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